우리가 익히 아는 고전, 춘향전. 풋풋한 남녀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로만 기억하고 계신가요? 과연 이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에 그쳤을까요? 그 비극적인 결말 뒤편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조선시대의 진짜 얼굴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숨겨진 진실을 찾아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사랑 이야기 너머 당시 사회의 깊은 모순과 민초들의 간절한 목소리가 어떻게 담겨 있는지 함께 파헤쳐보는 지적 여정에 동참해 주시겠어요? 사랑과 이별, 그리고 고난을 겪는 춘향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죠. 남원 부사의 아들 이몽룡과 기생 월매의 딸 춘향의 운명적인 만남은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답게 시작됩니다. 그네 타는 춘향에게 첫눈에 반한 몽룡은 신분을 뛰어넘는 사랑을 맹세하고 두 사람은 짧지만 행복한 시간을 보내죠. 하지만 이들의 행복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몽룡이 아버지의 전근으로 한양으로 떠나게 되면서 이별의 아픔은 물론 이제 막 피어난 사랑에 드리워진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합니다. 몽룡이 떠난 남원에 새로 부임한 변학도는 그야말로 탐욕의 화신이었습니다. 그는 부임하자마자 춘향의 절세미인이라는 소문을 듣고 수청을 강요하죠. 춘향은 몽룡과의 굳은 맹세를 지키기 위해 그의 요구를 단호히 거부합니다. 그러나 이 선택은 춘향에게 상상할 수 없는 고난의 문을 열어젖히고 맙니다. 변학도의 잔혹한 매질과 갖은 협박 속에서도 춘향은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죠. 이 대목에서 우리는 단순한 연인의 정절을 넘어 거대한 권력에 맞서는 한 인간의 처절한 투쟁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처럼 춘향전의 표면적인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 속에는 처음부터 신분 차이에서 오는 갈등과 고통, 그리고 불합리한 권력에 희생되는 비극적인 상황이 깊이 새겨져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춘향이 목숨을 걸고 수청을 거부할 수밖에 없었던 당시의 시대적 배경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춘향전의 무대인 조선 후기는 탐관오리의 횡포가 극에 달했던 암울한 시기였습니다. 백성들의 삶은 고통의 연속이었죠. 중앙에서 파견된 지방관들은 자신들의 권력을 이용해 백성들을 가혹하게 수탈했습니다. 세금은 물론이고 온갖 명목의 잡세와 부역이 끊이지 않아 농민들은 피땀 흘려 지은 곡식마저 제대로 거두지 못하고 빼앗기기 일쑤였습니다. 관리들은 백성들의 재산을 강탈하고 심지어는 아무런 죄 없는 이들에게 억지로 죄를 씌워 재물을 갈취하기도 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백성들은 굶주림과 빈곤에 시달리며 하루하루를 겨우 연명해야 했습니다. 곤장을 맞는 백성들의 비명소리는 끊이지 않았고 탐관오리들의 오만하고 탐욕스러운 얼굴에는 백성들의 고통 따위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죠. 변학도 역시 이러한 부패한 지방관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에게 춘향은 그저 자신의 욕망을 채울 하나의 도구에 불과했을 겁니다. 백성들의 삶을 황폐하게 만들었던 그 시대의 부패한 권력 구조 속에서 춘향은 개인적인 정절을 넘어선 더 큰 의미의 저항을 시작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녀의 수청 거부는 단순히 한 여인의 순결을 지키려는 행위를 넘어 당시 무능하고 부패한 지배층에 대한 민중의 집단적인 분노와 저항 의지를 상징하는 외침과도 같았습니다. 춘향의 저항은 단순히 변학도라는 한 개인에게 맞서는 것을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가해지는 부당한 권력의 폭력에 굴하지 않고 꼿꼿이 맞섰죠. 어쩌면 춘향은 처음부터 자신의 운명을 예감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신념과 사랑, 그리고 무엇보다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차가운 옥방에 갇혀 온갖 고초를 겪으면서도 춘향은 끝내 수청을 거부하며 자신의 의지를 굳건히 지켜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두려움 대신 굳은 결의가, 체념 대신 희망이 선명하게 서려 있었을 겁니다. 이러한 춘향의 모습은 당시 고통받던 수많은 백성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백성들은 춘향의 고난을 보며 마치 자신들의 처지를 보는 듯 깊이 공감했을 테죠. 하지만 백성들의 고통과 춘향의 외로운 저항이 계속되던 그때 모두가 간절히 기다리던 극적인 반전이 마침내 찾아옵니다. 바로 암행어사 이몽룡의 등장이죠. 그는 홀연히 나타나 부패한 변학도를 단죄하고 춘향을 구원하며 통쾌하게 정의를 실현합니다. 아니면 그 이면에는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복잡한 현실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던 걸까요? 암행어사 제도는 조선 후기 사회의 깊은 모순을 해결하기 위한 지배층 내부의 자정작용이었다는 비판적인 해석도 분명 존재합니다. 부패한 지방관들이 백성을 수탈하여 민심이 흉흉해지고 체제 자체가 흔들릴 위험에 처했을 때 왕건의 대리인인 암행어사를 파견하여 일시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다는 것이죠. 이러한 암행어사의 파견은 근본적인 사회체제의 혁명적인 변화를 도모하기보다는 위기에 처한 봉건적인 지배 질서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일종의 교묘한 안전장치였을 수도 있다는 비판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물론 오랜 고통 속에서 이몽룡이라는 암행어사의 등장은 당시 절망에 빠져있던 백성들에게는 가뭄에 내리는 단비처럼 한 줄기 빛과 같은 희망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과연 그들의 고단한 삶이 암행어사 한 명의 극적인 등장만으로 하루아침에 근본적으로 완전히 달라질 수 있었을까요?
혹시 찬란하게 정의가 실현된 듯 보였던 그 화려하고 극적인 순간 뒤편에는 억압받던 민중들의 고단한 일상이 근본적인 변화 없이 여전히 크게 달라지지 않은 채 계속되었던 건 아닐까 하는 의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이몽룡은 다시 권력 구조 안으로 편입되어 높은 관직에 오르고 춘향 역시 신분 상승을 이루지만 과연 이것이 당시 모든 민중의 염원이 담긴 진정한 변화였을지 깊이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암행어사의 등장은 일시적인 구원이자 통쾌한 해결책이었을지는 모르지만 봉건 체제의 본질적인 모순을 해결하는 데는 분명한 한계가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의문을 던져보는 것이죠. 우리가 익히 아는 이몽룡의 활약이 단순한 정의 구현을 넘어 당시 지배층 내부의 복잡한 이해관계와 체제 유지의 욕망이 교묘하게 얽혀 있었던 것은 아닐까 하는 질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이몽룡의 활약이 단지 통쾌한 정의 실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 지배층의 복잡한 이해관계와 기존 체제를 유지하려는 미묘한 욕망이 얽혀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질문을 던져보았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익숙한 춘향전의 해피엔딩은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 걸까요? 단순히 주인공들의 개인적인 행복을 넘어 그 이야기 속에 더 깊은 시대적 울림이 숨겨져 있는 것은 아닐까요? 춘향전은 그저 한 쌍의 남녀가 온갖 시련을 극복하고 사랑을 쟁취하는 아름다운 로맨스만을 담아낸 작품이 아니랍니다. 오히려 이 이야기는 조선 후기 봉건 사회가 안고 있던 뿌리 깊은 모순과 비극들을 마치 투명한 거울처럼 생생하게 비춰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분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좌절하고 고통받아야 했던 수많은 백성의 비극적인 현실, 탐관오리들의 무자비한 수탈 속에서 신음하던 민중의 참혹한 고통, 그리고 그 모든 불의에 맞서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존엄성을 지켜내려 했던 끈질긴 저항 정신이 바로 이 춘향전이라는 이야기 속에 고스란히 응축되어 있는 것이죠. 특히 춘향이 변학도의 부당한 수청 요구를 단호히 거부했던 그 순간은 단순히 개인의 정절을 지키기 위한 선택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부패한 권력의 폭압에 대항하여 민중 전체가 품었던 묵언의 외침이자 더 나은 세상, 즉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향한 간절한 염원이 담긴 상징적인 행동으로 해석될 수 있지 않을까요? 춘향의 꺾이지 않는 의지는 당시 억압받던 민중들이 느꼈던 분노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으려 했던 간절한 마음을 대변하는 것이었을 겁니다. 그녀의 굳건한 모습은 백성들에게 불의에 맞설 용기를 불어넣는 등불과 같았을 테니까요. 이야기 속 인물들이 겪었던 고난과 그들의 저항은 결코 허구적인 상상 속에서만 존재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조선 사회의 실제적인 역사적 배경, 즉 왕권이 약화되고 지방관들의 부패가 만연했던 혼란스러운 시대적 상황, 그리고 그 속에서 농민들이 겪어야 했던 가혹한 수탈과 무기력한 현실이라는 단단한 토대 위에서 생생하게 작동했던 것이죠.
춘향이 곤장을 맞고 옥에 갇히는 장면들은 당시 민중이 겪었던 물리적, 정신적 고통의 깊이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동시에 그 속에서도 결코 꺾이지 않는 인간의 불굴의 의지를 표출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춘향전이 단순한 고전 소설을 넘어 당시의 비극적인 현실에 대한 깊은 인식을 바탕으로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강력한 시대적 메시지를 던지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수백 년 전의 이야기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깊은 통찰과 성찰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죠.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던 춘향전이 사실은 봉건 체제의 모순과 민중의 저항 정신을 담아낸 시대의 거울이었음을 비로소 이해하게 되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지금 이 춘향전을 다시금 들여다보고 그 숨겨진 의미를 되새겨야 하는 걸까요? 춘향전이 오늘날까지도 끊임없이 회자되고 연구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는 단지 흥미로운 옛 이야기나 문학적인 아름다움 때문만은 아닐 겁니다. 이 작품은 시대를 초월하여 불의에 저항하고 인간다운 삶의 가치를 옹호하며 더 나은 세상을 꿈꾸는 인간 본연의 보편적인 열망과 숭고한 시대 정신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이야기가 현재 우리 사회의 다양한 불합리함과 정의에 대한 질문에 어떤 시사점을 던지는지 함께 깊이 고민해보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우리에게 통쾌함과 희망을 안겨주는 장면, 바로 암행어사 이몽룡의 등장입니다. 탐관오리 변학도를 단죄하고 춘향을 구원하는 이 극적인 반전은 마치 모든 부조리가 한순간에 해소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죠. 백성들의 억눌렸던 함성이 터져나오고 정의가 드디어 제자리를 찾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과연 이 장면이 민중이 그토록 염원하던 완벽한 정의의 구현이었을까요? 아니면 봉건체제라는 거대한 틀을 유지하기 위한 일종의 땜질 처방에 불과했을까요? 암행어사는 왕의 특명으로 파견된 특별한 관리였지만 본질적으로는 기존의 권력 구조 내에서 움직이는 인물에 불과했습니다. 그의 활약으로 변학도와 같은 특정 개인은 처벌받았지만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했던 근본적인 수탈 구조나 견고한 신분제도 자체는 여전히 요지부동이었죠. 마치 잠시 비가 내려 땅의 먼지를 씻어냈지만 가뭄의 근본 원인인 물 부족은 해결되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이몽룡 역시 임무를 완수하고 나면 다시 관직에 오르며 결국 기존의 지배층으로 재편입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정의가 실현되는 순간의 환희는 분명 존재했겠지만 그 이후 억압받던 백성들의 삶은 과연 얼마나 근본적으로 달라졌을지 깊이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 명의 악독한 사또가 사라졌다고 해서 수백 년간 이어져온 백성들의 고통이 마법처럼 사라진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이 지점에서 우리는 정의의 실현이라는 것이 때로는 얼마나 복잡하고 다층적인 의미를 가지며 현실의 벽 앞에서 그 한계 또한 명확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춘향전을 다각도로 들여다보면 이 이야기가 단순한 남녀의 비극적인 사랑을 넘어선 훨씬 더 깊고 강력한 메시지를 품고 있음을 비로소 이해하게 됩니다. 춘향전은 마치 거울처럼 조선 후기 봉건 사회의 뿌리 깊은 모순과 부조리를 적나라하게 비추어 보여주는 시대의 거울이었던 거죠. 이야기 속 인물들이 겪었던 고난과 그들의 용기 있는 저항은 결코 작가의 허구적인 상상 속에서만 존재했던 것이 아닙니다. 당시 왕권이 약화되고 지방관들의 부패가 만연했던 혼란스러운 시대적 상황, 그리고 그 속에서 농민들이 겪어야 했던 가혹한 수탈과 무기력한 현실이라는 단단한 역사적 토대 위에서 생생하게 작동했던 실제 민중의 삶과 정신이 투영된 것이었습니다. 춘향이 곤장을 맞고 옥에 갇히는 장면들은 당시 민중이 겪었던 물리적, 정신적 고통의 깊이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동시에 그 속에서도 결코 꺾이지 않는 인간의 불굴의 의지와 존엄성을 표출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수백 년 전의 이야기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깊은 통찰과 성찰의 기회를 제공하며 봉건 체제의 모순과 민중의 저항 정신을 담아낸 시대의 거울이었음을 비로소 이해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지금 이 춘향전을 다시금 들여다보고 그 숨겨진 의미를 되새겨야 할까요? 춘향전이 오늘날까지도 끊임없이 회자되고 연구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는 단지 흥미로운 옛 이야기나 문학적인 아름다움 때문만은 아닐 겁니다. 이 작품은 시대를 초월하여 불의에 저항하고 인간다운 삶의 가치를 옹호하며 더 나은 세상을 꿈꾸는 인간 본연의 보편적인 열망과 숭고한 시대 정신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이야기가 현재 우리 사회의 다양한 불합리함과 정의에 대한 질문에 깊은 시사점을 던져주는 것이죠. 겉으로 보이는 이야기의 표면 너머에 숨겨진 진실과 의미를 찾아보는 것, 그리고 역사적 맥락 속에서 고전을 다시 읽는 가치를 깨닫는 것이야말로 수백 년의 시간을 넘어 우리에게 전해지는 가장 소중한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